김도환 이병을 중심으로 하나 되어 제식훈련 탑팀에 선발되었으며 훈련을 통해 상호존중과 명예로운 군인의 자세를 배웠다고 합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기수단이 사열대 앞을 통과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사소대입니다. 사소대는 소대장 안병지 이병을 중심으로 하나 되어 화생방 훈련 탑팀에 선발되었으며 적의 어떠한 공격에도 항상 용기 있게 대응하겠다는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5소대입니다. 5소대는 소대장 홍용찬 이병을 중심으로 낙오 없이 함께 가는 소대를 만들었으며 수류탄 탑팀에 선발되어 필승의 신념과 전우를 사랑하는 마음을 배웠다고 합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6소대입니다. 6소대는 소대장 김병주 이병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각개전투 탑팀에 선발되었으며 극한의 상황이 닥치더라도 책임 완수하는 군인이 되기로 함께 다짐했다고 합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7소대입니다. 7소대는 소대장 천다운 이병을 중심으로 하나 되어 강한 체력 단련을 통해 체력 측정 탑팀에 선발되었으며 강한 체력을 바탕으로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고 상명하복의 자세를 겸비하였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